안녕하십니까. 택티컬 포토 채널 택티컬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일상에서, 미션에서, 아웃도어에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장비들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희 택티컬 포토 채널에서 꾸준하게 <laughs> 포스팅하고 있는 라이트의 명가 오라이트의 제품을 오늘도 준비를 했어요. 오늘 제품은 좀 재밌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각종 이제 flashlight들을 소개시켜 드릴 때 택티컬 라이트라던가 뭐 EDC 라이트 같은 것들, 아니면 멀리 쫙쫙 쏴주는 그런 라이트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캠핑 라이트를 준비를 했어요. 뭐 캠핑의 열풍 요즘에 뭐 엄청나죠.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다양한 뭐 레저 활동이라던가 뭐 여가 활동이라던가 뭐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이 제약을 받고 있는데, 그나마 코로나의 그런 위협에서 조금 좀 벗어나서 야외에서 활동할 수 있는 캠핑 같은 아웃도어의 시장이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코로나 이전에도 뭐 캠핑의 그런 시장이 그때나 정점을 찍었던 시기였는데, 또 코로나로 인해서 뭐 더더욱 뭐 야외 활동에 좀 정당한, 좀 이제 권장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뭐 아웃도어 활동에서 뭐 캠핑에서 뭐 엄청난 장비들이 필요해요. 이제 캠핑을 좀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뭐 일단은 밖에서도 집에서 있는 거와 똑같은 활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먹고 자고 뭐 쉬어야 되고 다양한 활동을 해야 되고, 아웃도어 활동에서는 전기 같은 게 또 집에 있을 때보다 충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은 또 밤이 좀 되게 빨리 이제 찾아오거든요. 뭐 그럴 때는 가장 필요한 제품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런 랜턴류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 랜턴류 같은 경우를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이제 예전에는 이제 등유 램프라던가 석유 램프, 그다음에 가스 램프 등을 많이 썼었어요. 뭐 유명한 콜맨, 뭐 베이퍼룩스, 뭐 이런 것들이 유명한데, 이런 걸 많이 쓰고, 뭐 국내에서도 뭐 국내외 브랜드의 가스 이런 심지를, 맨틀 심지를 쓰는 대형 캠핑 등을 많이 썼다가, 또 이제 전기 효율이 좋아지는 LED가 이제 발전하면서 이제 이런 쪽에서도 이제 안전하고 이제 가볍고 사용하기 좋은 이제 전기식 캠핑 랜턴들이 많이 선보이게 됐습니다. 옛날에 초창기에는 이런 전기를 사용하는 랜턴들도 부피가 정말 컸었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또 워낙 LED 효율이 좋아지고 이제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캠핑 등이 나오다 보니까 사이즈도 컴팩트해지고 또 오래가고 밝은 제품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라이트의 이제 최신 제품이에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오라이트가 뭐 택티컬 라이트라던가 무슨 뭐 그런 것들은 오랫동안 많이 만들어 왔었는데, 작년 말쯤에 선보였던 제품이다. 그래서 이 제품 보시면은 또 다양한 컬러, 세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제 케이스가 좀 커요. 케이스가 크고 뭐 패키지 같은 거는 평소에 오라이트 제품들답게 이제 튼튼하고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360 루멘이라고 이제 또 최대 밝기 이렇게 써 있고, 여기에는 80시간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max runtime 80시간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럼 또 보면은 양 사이드에는 뭐 다른 info는 안 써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제품명 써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2년의 warranty를 갖고 있어요. 다른 warranty 제품 같은 경우 이제 또 한 5년 되는 것도 있고 있지만, 이 제품은 이제 2년의 warranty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거두절미하고 제품을 열어볼게요. 이 제품을 열려면은 이 제품은 이제 밑에서 싹 빼면은 아, 네, 이렇게 README 읽어주세요. <laughs> 이렇게 또 먼저 읽어달라는 이게 또 노란색 태그가 달려 있고요. 처음 사용할 때는 요거 버튼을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라고 그러네요. 락을 푸는 방법인가 봐요. 자, 일단 쫙 빼면은 네, 여기에 제품 이제 비닐에 이렇게 쌓여 있고, 이제 오라이트 제품 사면 이렇게 다 이제 구입 환영에 대한 여기 메시지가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품을 싹 빼볼게요. 빼보면은 네, 이렇게 그러니까 케이스는 컸지만은 이제 막상 본 제품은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그리고 요 안에는 네, 다양한 이제 액세서리라던가 충전기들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게 또 각종 충전용 패키지들이라던가 액세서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건 조금 이따가 꺼내볼게요. 저는 되게 아까 케이스를 보고 사이즈가 큰가 걱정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캠핑 장비들이 다 이렇게 소형화가 되고 경량화가 되다 보니까 큰 제품들은 환영을 많이 못 받는 그런 요즘의 시즌인데, 이 제품이 아주 사이즈가 컴팩트합니다. 또 일반적으로 뭐 옛날 뭐 램프 같은 좀 느낌이죠. 보시면은 이 형태 자체는 뭐 예나 지금이나 크게 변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발광구가 있고 이제 또 여러 가지 빛을 반사시키는 확장부 이런 데 있고요. 뭐 버튼 같은 경우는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원 버튼으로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 뭐 오라이트 특유의 이 바닥에 충전 단자들 그런 게 있고, 또 재밌는 게 이 제품이 이제 약간 고무 코팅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 또 보시면 위에도 이렇게 고무 코팅이 돼서 약간 이제 cushioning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고, 이쪽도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입니다. cushioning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아웃도어 제품 같은 건 이제 쓰다가 이렇게 추락을 하거나 떨어뜨리게 되면은 이제 내부에 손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미리 이제 캐치를 해가지고 이제 충격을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범퍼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앙에 이렇게 이제 LED부 이제 보시면은 빛이 이제 다이렉트로 나오지 않게 빛을 확산시켜줄 수 있는 이런 디퓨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이제 우윳빛 그런 커버가 안에 하나 돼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작동을 간단하게 해볼까요? 뭐 이런 제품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버튼은 아까 써있죠? 처음 사용할 때는 이걸 길게 누르고 있으라고. 자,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아, 네, 간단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뭐 들이 들어오고 이제 빛이 360도로 이렇게 퍼지게 돼 있죠. 이게 퍼지게 돼 있고, 보시면은 이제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테이블에 둘러 앉아가지고 사람들이 식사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는 이제 특정 이제 구간이나 방향을 이제 강하게 쏴주는 것보다는 이제 은은하게 널리 이제 빛이 퍼질 수 있는 그런 광원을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보면 이제 안에 그런 거를 반사경이 이렇게 있죠? 이 반사경을 이렇게 매달아 놓는다던가 이렇게 바닥에 놓으면은 빛이 아주 넓게 퍼져요. 이거 좀 강화 좀 놀려주면은 이제 또 더 밝아지죠. 보시면은 이 주변이 더더욱 밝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3단계 밝기가 되는데 그러시면 더더욱 밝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캠핑에 가가지고 캠핑 그런 테이블이라던가 텐트 위에 중앙에 딱 덜어놓으면은 이제 또 360도, 그리고 걸어놨을 때 이제 밑에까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빛이 비춰지는 게 보실 거예요. 이런 데까지 이제 충분히 이제 넓은 범위를 이렇게 밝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캠핑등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하는 시간이 그런 전술 라이트라던가 그런 서치와는 좀 다르게 되게 오랫동안 켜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그 고용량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되게 이게 하단부를 보면 이게 아주 묵직한 상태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배터리 용량이 커요. 여기 써 있는데 7600mAh 정도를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 캠핑 한번 나가면은 해가 져서 한 6시, 6시, 7시에 져가지고 또 한 12시까지 진다 그러면은 계속 켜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배터리 용량이 클 수밖에 없어요. 또 보면은 여기다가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다가 또 배터리가 또 모자란다 그러면 또 계속 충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건전지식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갈아 끼우기 또 어려울 때가 있긴 한데, 이 제품 역시나 또 오라이트의 제품답게 전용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겠죠. 보시면 이 충전용 케이블이 일반적인 오라이트 제품들의 충전용 케이블보다 좀 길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제 배터리가 좀 모자라던가 계속 충전을 해주면서 써야 될 때 짧은 배터리 이런 라인보다는 이런 긴 그 충전 케이블이 좀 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빼서, 예, 또 밴드도 있네요. 밴드를 좀 풀어가지고 이런 다른 그런 거와 이렇게 밴드를 결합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네요. 그래서 자, 밑에다가 충전 케이블을 마그네틱으로 연결을 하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이런 충전식 외장 배터리를 연결을 해서 작동을 해주면은 여기 또 보시면 이제 또 충전을 하면서 이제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재밌는 기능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꺼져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여기 한번 작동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약간 빨간불이 이렇게 울렁울렁하면서 켜지는 게 보이셔요. 캠핑 라이트가 이제 밤에 사용을 하다가 이제 껐어. 끈 다음에 이때 다 이렇게 잠을 자거나 그럴 때가 있는데 어두운 데서 이 랜턴을 다시 켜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랜턴을 켜기 위해서 또 다른 랜턴을 <laughs> 켠다는 게 조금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현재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더라도 이렇게 계속 미세한 불빛이 계속 이렇게 켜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밤에 잘라고 이제 랜턴을 이제 껐어. 이제 껐어요. 그럼 이제 깜깜하잖아요. 그럼 그 상태에서도 이 버튼이 깜빡거리는 위치를 찾아가지고 어두울 때도 불을 켜지 않고 여기를 찾아가서 이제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아주 좋은 기능이에요. 왜냐면은 캠핑 많이 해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이게 깜깜한데 막 라이트 찾기도 힘들고 그럴 때 이제 이런 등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갈 때 이런 기능 아주 유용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단계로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가장 이제 낮은 밝기라고 그러면은 이제 또 30루멘 정도의 밝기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밝기가 이제 120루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360루멘이에요. 그리고 런타임 같은 경우는 이제 30루멘 갖다가 75시간을 쓸 수 있어요. 뭐 거의 이틀, 뭐 3일 정도 제가 쓸 수 있는 거죠. 35루멘 정도면은 지금 제가 이제 테스트한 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지만은 야밤에 깜깜한 밤에 이제 텐트라던가 그런 필드에서 사용한 게 35루멘은 나쁘지 않은 그런 밝기입니다. 2단계 밝기 조절은 120루멘 정도 되면은 뭐 120루멘 정도 되면 뭐 이제 충분한 밝기죠. 뭐 이제 여러 가지 사람들 모여가지고 뭐 식사를 한다던가 뭐 요리를 한다던가 뭐 그럴 때 쓸 때 아주 그냥 적당한 이제 밝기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밝기로는 이제 20시간 정도 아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뭐 그러면은 하루 밤 10시간을 쓴다 그러면은 뭐 이제 이틀 정도를 그냥 충전 없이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더 밝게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360루멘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정도 경우에는 이제 6.5시간을 사용이 가능해요. 뭐 어떻게 보면 하룻밤 정도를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라이팅인데, 굳이 뭐 그렇게 고광량으로 이제 쓸 일은 많이 없으니까 한 개인적으로는 한 120루멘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적당하게 이제 오래오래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또 밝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웃도어 활동에서 이제 또 걸어놔야 되는 제품이에요. 랜턴 걸이가 이게 또 접히고 펴지는데, 이렇게 걸이를 무슨 나뭇가지라던가 랜턴을 걸어놓는 이제 고리라던가 하다가 이게 추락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많이 추락을 합니다. 뭐 캠핑 같은 데 가서 활동을 하다 보면 밖에 걸어놨는데 바람이 분다던가 갑자기 뭐 누가 툭툭 치고 지나간다던가 그러면은 추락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거에 대비해서 1m 정도에서 추락 방지 방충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아웃도어 활동에서는 또 비도 많이 오고 갑작스러운 폭우가 내릴 때가 많이 있는데, 또 그런 거에 대비해서 IPX4 수준 정도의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뭐 굳이 뭐 물에 담근다던가 뭐 <laughs> 그렇지 않은 이상은 뭐 비 온다던가 뭐 그럴 때는 이렇게 충분히 이 제품이 이제 버틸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거의 뭐 오라이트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밀봉이에요. 보시면은 거의 밀봉된 상태고, 이 안에도 이제 비가 들어가지 않게 이제 오링 이렇게 되어 있죠. 가지고 외부의 습기나 이게 물기나 이게 폭우의 그런 걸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또 재밌는 기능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이 제품이 <laughs> 약간 무드등? 약간 촛불 기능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아까 보시면은 내용물 중에 액세서리 중에 이런 게 하나가 들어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모듈 하나가 들어있어요. 보시면 약간 지금 촛불처럼 생긴 그런 모양인데, 이 제품이 이제 또 무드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보시면은 이 안에 있는 이제 LED 모듈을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돌아갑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빠져요. 이렇게 빼서 이제 자, 요거를 이제 나사로 감아서 보시면 단자 이렇게 있죠. 이게 단자 이렇게 감아서 결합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작동을 시키면은 <laughs> 자, 이게 촛불 모드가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막 촛불이 이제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울렁울렁하죠. 하여튼 이렇게 색깔도 아까는 약간 완전 흰색이었으나 이게 약간 이제 주황색 비슷한 그런 따뜻한 느낌의 빛을 이렇게 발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뭐 굳이 현실적으로 뭐 효율적으로 밝은 건 아닌데, 또 캠핑하면 또 감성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감성 캠핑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제 조용히 이제 밝은 데가 아니더라도 조그맣게 텐트 안에서 그냥 약간 좀 깜깜하지만 근데 흔들리는 그런 촛불 같은 걸 보면서 약간 좀 나만의 시간이라던가 뭐 사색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런 기능을 사용하면 재밌어요. 뭐 이런 기능 같은 게 뭐 다 옛날에 다른 랜턴 같은 것도 없었던 건 아니에요. 뭐 다른 뭐 캠핑 장비 유명 브랜드라던가 그런 데서 나온 캠핑 등에서 이런 기능이 있긴 있는데 이런 걸 하나 넣어준 게 아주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과 이 밝기 같은 경우는 1루멘이에요. 1루멘으로 <laughs> 80시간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효율적인 면을 보면 그렇게 밝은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은데, 요 밝기를 이제 80시간 정도, 뭐 한 3, 4일 쓸 수 있는 <laughs> 그 정도의 이렇게 밝기가 나옵니다. 아주 좀 재밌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촛불 모드 같은 경우에는 그 대신 그 밝기 조절 기능은 없어요. 이거 한 가지로 이제 밝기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들 뭐 좀 이렇게 감성감성하고 재밌긴 한데 아마 가장 많이 쓰실 때는 일반적인 이런 고광량 LED 모듈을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또 재밌는 이제 또 이렇게 하나 배려해 주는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또 등 부분을 이제 닦을 수 있는 이제 또 작은 수건이에요. 가지고 이제 뭐 안경 수건, 뭐 극세사 그런 수건 같은 거니까 이렇게 쓰시다가 오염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닦아주면은 이제 깨끗한 상태로 이제 램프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라이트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워낙 튼튼하게 잘 만들고 좋은 제품이고 한데, 조금 이 제품 경우에는 바라는 점은 이제 캠핑이나 아웃도어 장비를 가지고 다니게 되면은 이런 걸 이제 짐을 이제 배낭에다가 싸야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일반적 택티컬 라이트나 이런 쪽과 제품과는 다르게 장비 가방에다가 넣고 이제 왔다 갔다 하던가 이렇게 좀 짐을 쌀 때는 충격을 받거나 흠집이 날 수 있는 그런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간단하게 넣고 다니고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나일론 케이스라던가 약간 융 케이스 같은 거를 하나 넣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파우치 중에서 뭐 렌즈 파우치 비슷한 거 그런 것들을 좀 넣어가지고 좀 가지고 다니면은 아웃도어 활동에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짐과 섞이더라도 손상이라던가 그런 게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색상이 이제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뭐 가지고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또 그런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녹색이 <laughs> 이게 텐트 제품으로 유명한 약간 힐레베르그 그린하고 좀 <laughs> 비슷한 색깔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 색깔, 그다음 빨간 색깔로 이제 힐레베르그의 그런 레드하고 좀 비슷한 색상이 아닌가, 그런 걸 좀 미리 이제 맞추고 이렇게 만든 컬러링이 아닌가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 택티컬 포토 채널에서는 오라이트가 만든 오래가고 밝은 캠핑 라이트 오랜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아웃도어 활동에서 이런 광원들의 필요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꼭꼭 지금 챙기셔야 되고요. 그런 야밤에 사고라던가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게 정말 많이 나요. 하여튼 이런 제품들은 그런 아웃도어를 많이 활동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은 꼭 잘 챙기시고 여분의 배터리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꼭 챙기셔가지고 즐겁고 안전한 아웃도어 활동의 동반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라이트 코리아에서 2021년 첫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25일부터 1월 송구영신 이벤트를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이제 다양한 오라이트의 제품들을, 패키지 제품들을 구입하시면은 큰 할인을 적용을 받으실 수도 있고, 다양한 또 선물들, 요즘에 또 다용도 이제 두 권을 같이 주는 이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동안 구입하고 싶으셨던 다양한 오라이트 제품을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택티컬 포토 채널 오라이트의 오랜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앞으로도 저희 택티컬 포토 채널에서는 아웃도어, 미션, 일상에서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택티컬 장비들에 대한 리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